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힙합 좋아하시나요? <laughs> 네, 우리나라에서도 힙합은 굉장히 유행이죠. 래퍼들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언프리티 랩스타 그리고 쇼미더머니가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하면서 시리즈로 제작되고 있기도 하고 많은 스타들을 탄생시켰잖아요. 네, 중국에도 이런 중국판 쇼미더머니가 유행어까지 탄생을 시키게 되었어요. 이게 이천십칠 년 최고의 유행어가 되었다고 해요.
바로.
还有 freestyle 吗？有 freestyle 吗？给我段 freestyle 吧。请问有 freestyle 吗？
你有 프리스타일 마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너 프리스타일 되니? 프리스타일 랩 되니? 이런 뜻이에요. 전 엑소의 멤버 우이판이 심사위원으로서 이 프로그램에 나오면서 참가자들한테 你有 프리스타일 마 이렇게 자주 말을 해서 이게 에스엔에스상에서 화제가 되면서 유행어로 등극되었다고 합니다. 오디션을 보러 온 래퍼들에게 你有 프리스타일 마라는 뜻은 뭐 자유롭게 해봐라, 자유롭게 너의 역량을 펼쳐봐 이런 거죠. 하고 싶은 거 해보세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당연히 하면서 해봐야겠죠?
있어요.
그래야 뽑히겠죠. 오디션이니까. 우리나라의 쇼미더머니가 탄생시킨 유행어가 있다면 짬에서 나오는 vibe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중국판 쇼미더머니가 탄생시킨 유행어는 你有 프리스타일 마입니다. 여러분은 프리스타일 있으신가요? 저는 없어요. 그런 거 잘 못해가지고 만들고 싶네요. 재능이 많아지고 싶어요. 네, 네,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안녕.